당신들이 왜 왔는지 알고 뚜렷한 통찰력과 강한 기백 없이는 먹다 남은 찌꺼기만 얻게 될 거야. 그걸로 잡탕 한 그릇 정도는 끓여줄 수 있어. 잿더미와 함.
물고기 밥으로는 괜찮겠네. 그래도 그런 건 식탁에 내지 않는 게 좋겠어. 내 옆에 있는 이 귀한 친구는 세상의 모든 산해진미나 가장 신선한 사과와 어울리는 사람이거든.
그렇다면 시도해 보든가. 가장 신선한 사과를 찾길 바라지. 하나 골라봐. 과연 어떤 사과가 당신들이 원하는 것을 숨기고 있을지. 어, 어떻게 판단한 거지? 놀라울 만큼 정확한 직감인 건가? 아니면 모든 것을 꿰뚫는 통찰력인 건가? 대답할 필요 없어. 당신은 평범한 사람이 아니라는 걸 잘 알고 있으니까. 당신의 영혼은 마치 영원히 재로 덮이지 않는 불길 같아. 확실히 가장 신선한 이 사과에 숨겨진 행운과 당신의 영혼은 정말 잘 어울리는군. 이 행운은 에피타이저일 뿐이야. 이번에야말로 메인 디시지. 자, 두 번째 수수께끼는 빨간 사과야. 탐스럽고 빨갛게 윤이 나는 사과를 받기 위해 줄을 선 소녀들. 그런데 왜 사과가 바다에 있을까? 행운일까, 불행일까? 어느 쪽이든 당신들이 맛보기만을 기다리고 있을 거야.
리나시타의 사람들은 종종 코인 던지기로 점을 보곤 해. 앞면이 나오면 행운과 신을 따르는 것을, 뒷면이 나오면 불행과 신을 거스르는 것을 의미하지. 이 코인의 인형들이 얻은 것은 행운일까, 불행일까? 마지막 수수께끼가 우리에게 힌트를 줄지도 몰라.
남보라색의 심해 장식. 피살량.
오늘 밤의 주제는 유령소녀 맞지?
맞아. 듣기로는 예전에.
하, 이 많은 인형들 중에 가장 아름다운 건 뭘까? 이 인형은 눈이 맑고, 그 인형은 코가 오똑하고, 저 인형은 입술이 예쁘고. 어? 아니, 안 돼. 이건 좀 더 못생겨야지. 나보다 예쁘면 안 되니까. 아이, 참. 다 예쁜 것 같으면서도 또 안 예쁜 것 같고. 이 인형들 중에 어떤 게 가장 예쁜 것 같아? 신을 거스르려고? 괜한 목숨을 걸면 안 돼, 손님. 목숨을 소중히 해야지. 좋아. 신을 따르는 한 행운은 자연스럽게 너희들에게 돌아갈 거야. 메인 디시 다음에 나올 디저트와 fortune cookie는 내가 대접하도록 할게. 세 번째 유령 소녀의 수수께끼는 바로 페도라야. 소녀는 빨간 무용구두를 신고 사는 화려한 페도라를 골라 피날레를 장식할 준비를 했다. 자, 수수께끼는 전부 드러났어. 펄펄 끓는 마녀의 가마솥에서 정답을 찾아내고 비약을 얻을지는 이제 너희한테 달려있는 거야. <laughs> 저길 봐! 월계관을 쟁취한 자잖아!
수수께끼가 물고기 떼처럼 바다로 흘러들어왔네. 하지만 지금은 해초들 사이에 얽혀있는 상태야. 이 해초들을 어떻게 풀어나가면 좋을까? 부품이 빠진 채 오랫동안 먼지투성이가 된 오르골, 특이한 톱니바퀴가 달린 행운의 코인, 그리고 빨간 모자를 쓴 인형. 요즘 물건들은 아니야. 지금의 오르골은 이런 구식 톱니바퀴를 쓰지 않으니까. 어쩌면 과거의 시간 속에서 몰래 도망쳐 나온 것들일 수도 있겠어. 어린 시절 난 저택의 공허한 시간을 흘려보내기 위해 정교하고 복잡한 장난감들을 가지고 놀곤 했어. 아직 기억이 나는 것 같기도... 아니, 분명히 기억해.
좋아. 이제 이 녀석이 노래하고 춤을 추려면 월계관을 쟁취한 자의 연주가 조금 필요할 것 같은데?
공연 시작.
어, 방금 그건 어, 두통이 점점 심해지는데 탁 트인 곳을 찾아서 좀 쉬어야겠어요.
아, 미안. 내가 경솔했네. 가뜩이나 편지의 영향을 받은 상태에서 유령이 가득한 곳에 오래 머무르기까지 했으니까 무리가 왔을 거야. 지금은 푹 쉬어야겠어. 여기서 가까운 곳에 테살레오 해저 산맥이 있어. 내 저택에 가서 휴식을 좀 취하자. 내가 마음을 안정시키는 방법들을 알고 있거든. 네가 편해질 수 있도록 도와줄게.
좀 괜찮아졌어? 갓 따온 따개비 잎을 으깬 다음 비올라카즙과 바다 오크라 점액을 배합하고 거기에 바다 사과즙을 더해서 유리병에 숙성한 거야. 이 귀여운 아이들은 모두 화원에서 정성껏 키운 거야. 그 다음 직접 내 손으로 따고 선별한 다음 배합하지. 독이 있는 꽃들이 서로 뒤엉키고 그 즙이 섞이면 독은 악몽과 함께 사라지고 부드러운 향기가 달콤한 꿈을 불러와. 안심해. 맛있고 안전하니까. 마시고 푹 쉬어. 아직 너에게 걸린 저주를 완전히 풀지는 못했지만 조금 더 편안하게 해줄 수는 있으니까. 아, 여기서 조금만 기다려주겠어? 꽃을 돌볼 시간이거든.
사과, 바다의 사과. 어, 바다 사과? 붉은 해파리, 페도라. 수수께끼 속 페도라에서 소녀가 머리에 쓰려고 하는 건 독이 있는 붉은 해파리라는 건가? 유령 소녀는 역시 피살리아 가문과 복잡하게 얽혀있어. 빨리 칸타렐라를 찾아서 직접 얘기해줘야 돼.
이 깊은 곳까지 찾아냈다는 건 네 상태가 많이 나아졌다는 얘기겠네. 이제 안심해도 되겠어. 드디어 제대로 얘기를 나눌 수 있겠는걸? 그래서 나를 찾으러 온 거야? 아니면 바다 깊은 곳에 잠긴 수수께끼를 찾으러 온 거야? <laughs> 걱정 마. 이 저택을 떠나지 않을 테니까. 너 혼자 둘 수는 없으니 말이야.
화원의 바다사과와 붉은 해파리 꽃은 어디에 쓰이나요?
붉은 바다사과는 아름다운 사신이라고도 불리지. 그 사신에게 가벼운 키스라도 받는다면 가볍게는 신경마비나 익사하는 듯 숨이 막히는 증상으로 끝나지만 심한 경우 목구멍이 타고 장이 꿰뚫려서 한순간에 목숨을 잃게 돼. 해파리 꽃은 붉은 해파리를 열매처럼 맺는 아이야. 아주 작은 해파리들이지만 그 독성은 아주 강력하지. 가볍게는 환각을 일으키는 정도로 끝나지만 심하면 척추신경계의 반응을 일으켜 몸을 움직일 수 없게 되다가 멋대로 경련을 일으키게 돼. 심장이 멈추는 순간까지. 이 두 가지 식물은 모두 역대 피살리아의 가주들이 정성껏 길러낸 가장 치명적인 식물들이야. 대대로 전해져 지금도 포르티비노 성의 화원을 끝없이 수놓고 있어.
제 추측이 맞는 것 같네요. 두 번째 수수께끼의 빨간 사과는 바다 사과, 세 번째 수수께끼의 페도라는 붉은 해파리예요. 첫 번째 수수께끼의 세이렌의 노래에서 산 꼭대기에 박아넣은 왕관, 절벽 아래로 떨어지는 폭포는 저택을 암시해요. 성은 절벽 위에 있고 왕관처럼 날카로운 윤곽의 지형 사이로 폭포가 흐르죠.
소녀들은 뭔가에 속아서 포르티비노 성으로 향했어요. 오르골의 뒤틀린 주파수는 유령 소녀의 참상을 뜻하는 거예요. 그 소녀들은 피살리아의 저택에서 독약에 의해 희생된 거겠죠. 그런데 피살리아는 왜 그런 짓을 한 거죠? 제가 아는 당신 또한 이유 없이 이런 잔인한 일을 저지를 리 없고요. 당신은 타인의 불행을 즐거움으로 삼을 만한 사람이 아니니까요. 모든 일에는 원인이 있을 텐데. 어, 그러고 보니 유령소녀 이야기와 완벽히 일치하는 피살리아의 전통, 성녀의 시련이 있었죠. 성녀의 시련은 명식의 속삭임에 저항하기 위해 진행되는 의식이에요. 그 누구보다 강한 의지를 지닌 성녀를 뽑아야 하니까 분명 특별한 방법을 사용할 테고요.
어, 여기까지 추리해낼 줄이야. 또 한 번 나를 놀라게 하는구나. 맞아. 유령 소녀의 수수께끼는 바로 성녀의 시련의 진상이야. 역대 성녀의 시련에서 배어나온 피눈물은 저택에서 뒤틀리고 숙성돼 유령의 바다로 변했어. 그 시간들은 이곳에 겹겹이 얽히게 됐고, 피살리아의 비밀스러운 과거는 상처처럼 그 틈새 사이를 기어오르지. 난 기꺼이 너와 함께 이 썩어빠진 흉터를 파헤치고 이곳에 봉인된 과거와 미래를 펼쳐 자세히 살펴볼 생각이야. 만약에, 정말 만약의 일이지만 그 흉터가 나한테 손을 뻗쳐서 내 피와 살을 함께 뜯어내는 한이 있더라도 제거해야 한다면 네가 원하는 대로 해도 좋아.